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을 위한 지혜 열네 번째 시간으로 질투, 내 마음의 불청객이라는 제목으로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제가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음이 편하면 신체도 건강하나 질투심은 뼈를 썩게 만든다. 아멘. 여기서 편하다라는 이 마음의 편안함은 평안함, 고요함, 그리고 잠잠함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또 온유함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런 마음을 품게 되면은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신체가 건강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신체가 건강해진다라는 의미는 몸에 생기가 돈다라는 뜻입니다. 즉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건강 상태가, 우리들의 육체적 건강도 좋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다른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다뤄볼 질투심이라는 우리 마음의 불청객입니다. 지혜자가 우리들의 신체 가운데 가장 단단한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뼈인데, 이 질투심이라는 우리 내면의 불청객이 찾아오면 우리 몸 가운데 가장 단단한 뼈도 썩게 만들 정도로 치명적인 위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태는 우리를 소생케 하는 평온한 마음, 평안한 마음, 고요한 마음과는 완전히 정반대 마음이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질투를 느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아무리 좋은 의도로 또 좋은 마음으로 함께 좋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상대방과 나를 비교하게 되고 그 사람에 대한 질투가 생기게 되면 불쾌하게 되고 속상하게 되고 좋은 마음이 나쁜 마음으로 변화되는 것을 아마 겪어보셨을 것입니다. 저 역시도 질투가 많은 편인데요. 저는 특별히 오늘 이 잠언 말씀을 나누고 있지만 질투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평온하고 잠잠하고 온유하게 바꿔서 우리 몸에 생기가 돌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 믿음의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은사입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맞게 은사를 주셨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서로 다양한 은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신체의 각 부분, 즉 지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의 신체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지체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은사를 통해서 서로 합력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게 된다라는 개념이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오거든요. 질투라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을 비교할 때 흔히 생기게 되는 마음인데, 질투심이 일어날 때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무엇이냐? 내가 질투를 느끼는 대상과 나의 은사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보다 더 뛰어나거나 또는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뛰어나거나 반대로 내가 그 사람보다 열등하다라는 생각보다는 그 사람과 나와의 은사가 다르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의 세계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은사의 중요한 개념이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나에게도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나를 보면서도 질투심을 느끼고요. 나 역시도 누군가에 대한 질투심을 느낍니다. 그런데 질투심을 느끼기보다는 나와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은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우리 내면을 다시 고요하게 하고 평온하게 하는 하늘의 지혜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요즘에 적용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나에게 동역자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쩌면 내가 질투심을 느끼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동역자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합니다. 질투심을 갖기보다는 친해지고 또 친해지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의 장점을 배우게 되고 그러면서 함께 성장하게 되는 것, 그래서 뼈를 썩게 만드는 우리들의 마음의 질투심, 그 불청객을 몰아내고 우리들을 소생하게 하는 하나님 안에서의 그 평안한 생각을 더 많이 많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당신을 위한 지혜 열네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뼈를 썩게 하는 이 질투심, 우리 마음의 불청객을 우리 마음속에 이 시간 몰아내게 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또 그 사람에게 맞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기억하게 하시고 나와 다른 사람의 은사를 바라보면서 질투심을 느끼거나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시고 내가 질투심을 느끼는 그 사람을 나의 소중한 동역자로 삼을 수 있는 생각의 전환, 마음의 변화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우리 마음이 평온해지게 하시고 잠잠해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들을 더욱더 건강하게 해주는 균형 잡힌 내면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